코로나로 매출액이 줄었는데 고정비는 계속 나가고.
공장을 더 확장해서 수출도 하고 싶은데 자금이 없네.
취업보다 창업을 하고 싶은데 초기 비용이 만만치 않네.
중소기업 육성자금이 도와드립니다. 창업 및 경쟁력 강화 지원자금, 공장 및 사업장 건립 소요자금에 대한 융자를 지원합니다. 경영안정지원자금, 경영활동 전반에 필요한 자금에 대한 융자를 지원합니다. 코로나 장기화로 피해를 입은 도내 중소기업 소상공인이 빠른 일상회복을 위하여 특별 경영안정자금 융자 지원이 진행됩니다. 첫 번째, 매출액은 감소하였지만 늘어나는 고정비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임차료 특별융자를 진행합니다. 두 번째, 도내 저신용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경영 안정을 도모하기 위해 특별융자를 진행합니다. 경쟁력 있는 중소기업, 활기찬 골목 상권, 다 함께 행복한 제주, 제주특별자치도 중소기업육성기금과 복권기금이 함께합니다.